3년 넘게 170만 명이 읽은 믿고 읽는 인터뷰 기사 자기 인생의 철학자들을 쓰신 김지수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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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진짜 너무 너무 모시고 싶었어요.
음.
장강명 작가님을 두 번이나 인터뷰를 하셨다고.
네, 네, 맞아요.
제가 이렇게 대한민국 대표 인터뷰어가 두 번이나 인터뷰를 한 <laughs> 저는 지금도 좀 궁금해요. 이게 하나의 인터뷰 전문 기자로의 성공 비결 아닐까 싶기도 한 게 제가 뽑혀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선정 자체를 잘하세요. 아니 진짜
<laughs> 본인이 뽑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참나.
아니 그게 아니
아, 왜 이래.
그냥 정말 촉인 것 같아요. 많은 소설가가 데뷔를 하지만 그 책이 제 책상에 있었어요. 어느 순간 잡히는 거예요, 제 눈에.
당장 오, 읽어보고 싶어 하는 생각이 버뜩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인물들이에요. 그쵸?
워낙 인터뷰를 많이 하셨고 되게 재밌는
네.
맞아.
인터뷰 많았는데 그런 선정이 되게 약간 뜻밖이더라고요.
음. 네.
재미 위주로 고른 게 아니라 나이로 골랐다?
음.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제목
요즘에 다 자기라는 말이 되게 유행이잖아요. 근데 자기다움에 대한 열망은 큰데 정말 자기답게 산다는 게 뭘까에 대한 해답에 대해선 되게 불충분하다는 생각을 했고, 인생의 어떤 코너에 이렇게 몰렸을 때 그분들의 지혜로 했던 말들에 대해서 되게 감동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른의 말을 원하고 있구나.
진짜, 진짜 이렇게 비현실적일 수가 있을까 싶은, 그러니까
굉장히 잘 나가는 건축 설계사셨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멈춘 거죠. 병원에 실려가서 보니까 거의 죽을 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딱 맞는 심장이 나타났을 때 의사가 정말 너는 행운하다. 아, 참 옆방에 있는 여자는 곧 죽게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때 이분께서 뭔가 느끼신 것 같아요. 이 심장이 그녀한테 가지 않으면 그녀가 죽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그런 질문을 난데없이 하게 되고 의사가 그렇다라고 했을 때 순간 결정을 해서 제 심장을 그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이게 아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정말 당장 이제 대신 죽을 수도 있는.
이게 좀, 네.
그렇게 양보를 하고 나서 혼수 상태에 다시 빠지거든요.
네.
그런데 너무 놀라운 건 또 딱 맞는 심장이 가장 적기에 나타나서 다시 스스로의 심장이식을 받고 이제 기업 활동을 하게 되거든요.
이번에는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미국이 또 이제 병원비가 워낙 많이 드니까 심장병 그 약을 받아야 되는데 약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엄청 비싸서.
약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어느 날 이웃집 부부가 오더니 2만 달러를 투병 활동하는데 쓰라고 조건 없이 정말 준 거예요.
예.
그 부부가 또 뭐 엄청 거부냐 하면 그렇지도 않고 그쪽 부인도 뭐 청소일 하시는 분이고 그분들은 기독교인이 아니죠.
네, 기독교인이 아니었어요.
종교가 같지 않죠. 네.
예. 그때 표현이 나는 당신의 고통에 동참하고 싶습니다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하면은 당장 그 사람한테 받는 건 아니더라도 뭔가 은총을 받게 된다는 거고 이분은 그걸 굉장히 믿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자기의 경험이 그런 기적적인 경험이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기자님도 그게 이해가 안 돼서 그런 favor는 수학이냐.
그렇죠.
예, 이러고.
네, 왜냐하면 give and take잖아요. 세상은. 어떤 확신이 있어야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호구가 되기는 싫은 거야.
네.
그렇죠.
네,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갖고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만 좀 이렇게 늘 손해보고 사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주 확신에 차서 말씀을 하셨어요. 조금 내가 더 희생하는 쪽을 택하면 나중에 더 큰 보상이 온다라는 게 자기들의 인생으로 다 그걸 겪었다라는 거죠.
같은 맥락이죠.
일본인 변호사 니시나카쓰토무.
네, 이분도 1만 명의 의뢰인을 이제 변호사로서 많은 소송을 겪으면서 하늘엔 다 이렇게 거름망이 있다는 거죠. 남한테 잘못하거나 죄를 지은 사람들은 충분히 그 처벌을 받게 되어 있고 또 남한테 충분히 베푼 사람들은 다 그 은혜를 받더라라는 결론을 내리거든요.
하지만 그 개념 자체가 제 밑바닥에서 회의감이 있는 거예요. 결국은 어떤 사람은 은총을 입기도 하겠지. 어떤 사람은 복권에 당첨되듯이 자기가 노력한 바를 거두기도 하겠지. 하지만 세상의 불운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도 많고 끝내 자기 노력이나 애정이 보답받지 못하는 인생도 많다. 결국 이거는 그냥 자기의 행운을, 복권 당첨을 모르는 사람들의 개인적 그냥 관점 아닐까. 기자님은 어떠셨나요? 설득이 되셨나요?
정말 그분들의 삶이 그걸 다 증명을 해준 것 같아요. 정말 나의 운과 타인의 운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은 제가 인터뷰했던 16명의 어른들이 공통적으로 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낀 지혜거든요. 참 이상해요. 근데 아까 장강명 작가가 왜 제 책을 그 수많은 소설가들이 있는데 왜 제 책을 저를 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건 설명할 수가 없어요. 자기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으면 정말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은데 누군가가 보고 되게 정확한 순간에 이렇게 들어 올리더라고요.
네.
아, 겁나 멋있어.
예, 근데 <laughs>
정말 이게 뭐라고, 정말 이게 뭐라고, 정말 이게 뭐라고, 고고고고 이게 뭐라고.